안녕하세요. 오석주입니다. 오늘 내용은 몰입과 멀티태스킹에 대한 부분입니다. 복잡한 현대사회에 이 두 단어가 굉장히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이 두 단어는 매우 극단에 놓여 있는 단어입니다. 왜 그런지, 그리고 이 극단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몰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몰입이라 하면 주위의 잡념이나 방해물을 차단하고 원하는 어느 한 곳에 자신의 모든 정신을 집중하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부분은 나에게 몰입하는 시간, 남과 비교하지 않고도 내 안의 재능을 발견하고 기대를 실현하는 시간, 여기에는 많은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몰입이라는 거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몰입은 주위의 모든 잡념과 방해물들을 차단하고 원하는 어느 한 곳에 자신의 모든 정신을 집중하는 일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몰입하는 사람의 심리 상태는 에너지가 쏠리고 완전히 참가해서 활동을 즐기는 상태라고 합니다. 본질적으로 몰입은 한 가지에 완전히 흡수되는 것을 나타낸다 라고 헝가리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말하고 있습니다. 몰입했을 때의 느낌을 물 흐르는 것처럼 편안한 느낌, 하늘을 날아가는 자유로운 느낌이라고 하였다. 일단 몰입을 하면 몇 시간이 한순간처럼 짧게 느껴지는 시간 개념의 왜곡 현상이 일어나고 자신이 몰입하는 대상이 더 자세하고 뚜렷하게 보인다. 몰입 대상과 하나가 된 듯한 일체감을 가지며 자아에 대한 의식이 사라진다. 몰입 현상은 학습과 노력을 통하여 도달할 수 있다. 자신이 몰입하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는 단시간에 혹은 빠르게 흡수할 수 있지만 반대로 관심이 없거나 집중도가 떨어지는 대상에 대해서는 기억조차 못할 수도 있다. 이것이 바로 몰입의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에 대해서는 동시에 여러 가지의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현대사회는 멀티태스킹을 요구하는 상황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업이 있는 엄마는 운전을 하며 유치원 선생님과 상담을 하기도 하고 회사에 잠시 앉아 업무를 보며 아이가 태어나는 시간을 확인하는 전화를 하긴 합니다.
아이가 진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에 기다리는 동안 복도에 앉아 업무 지시 전화를 받는 등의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잡무와 가정일을 끝마쳐야 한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조각조각 나뉘고 여러 가지 흩어져 있고 피로가 가득한 직장과 가정생활입니다. 항상 한 번에 두 가지 넘는 일을 처리해야 겨우 현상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멀티태스킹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극단적인 상황을 어떻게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고 여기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몰입입니다. 몰입은 점점 지나치다 보면 과몰입에 빠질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당랑포선 황작제후라는 말입니다. 사마귀가 매미를 잡아먹으려 엿보고 있고 그 사마귀를 먹으려고 참새가 노리고 있다는 말이다. 눈앞에 이익에 눈이 멀어 뒤에 닥치는 위험을 깨닫지 못한다는 뜻이다. 중국 전한의 유향이 지은 설원의 정관편에 있는 내용입니다. 매미는 나뭇잎을 먹으려 하고 사마귀는 매미를 잡으려 하고 참새는 사마귀를 노리고 있고 포수는 참새를 사냥하려 하네. 포수의 뒤에서는 호랑이가 다가오고 있다네. 이처럼 각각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목적에 충실하기 위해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을 때 자신에게 매우 큰 위기가 닥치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장자는 삼목편에서 당랑박선이라고도 하였고 한시외전에는 당랑제후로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당랑박선의 의미는 사마귀가 매미를 잡으려 한다 라고 하는 본래적인 뜻이 있지만 여기에는 눈앞에 이익만 쫓다가 정작 자신에게 닥친 위험은 알아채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하게 소탐대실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는다는 뜻입니다.
멀티태스킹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주 많은 부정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을 멀티태스킹이라고 하고 한 번에 여러 가지 작업이나 행동을 하기 때문에 진보된 형태 또는 효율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최신 연구들에 따르면 이익보다는 손실이 큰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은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처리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여러 개의 일을 동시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일에서 다른 하나로 빠르게 전환되는 것이기 때문에 멀티태스킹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는 사람들은 전환 능력이 좋은 것이지 여러 개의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멀티태스킹에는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 단점에는 실수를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한다는 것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하게 되는 것보다 세 가지의 일을 할 때 실수는 더욱더 많이 늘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 번에 많은 일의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그만큼 실수를 할 가능성은 더욱더 높아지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중을 요하거나 위험한 일일 경우에는 절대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업무 부담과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지는 것도 단점으로 꼽힙니다. 한 번에 많은 일을 하게 되는 것은 한 가지의 일을 할 때보다 더 부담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를 하거나 일이 꼬이는 경우 그 부담과 스트레스는 더욱더 커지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번아웃은 이런 경우에 더 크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번아웃은 타버리다, 소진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번아웃 증후군입니다. 정신적, 신체적 피로로 인해 무기력해지는 증상을 뜻하는 심리적 용어입니다. 일하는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개의 일을 한 번에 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일을 함께 처리하다 보면 순서와 방법 등의 차이가 생겨 오히려 시간은 지체되고 능률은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한 가지의 일을 하나하나 할 때보다 처리 속도가 늦은 편이라고 합니다.
멀티태스킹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벌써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멀티태스킹은 단기 기억 능력과 주의력을 떨어뜨려 자칫 지능지수가 저하되고 심하면 뇌의 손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과몰입과 중독, 폐인의 공통점은 시간도 나도 잊고 대상에 완전히 몰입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극단이고 이것은 부작용이며 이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는 한정된 시간에 너무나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 여기에 맹점입니다. 싫어도 좋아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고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몰입과 멀티태스킹이라는 둘 다 잘하기에는 너무나 버거운 과제가 해결책 아닌 해결책으로 제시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기 위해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몰입이라는 과제도 멀티태스킹이라는 과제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잘해서 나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또한 문제입니다. 양극단에 놓여있는 몰입과 멀티태스킹을 아주 잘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조화롭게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방법으로 선택적 몰입, 여기에서 선택적 몰입은 몰입을 하되 90% 이하로 몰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 전환하기로 멀티태스킹을 대체하기 위한 부분을 제안해 봅니다. 선택적 몰입은 과몰입의 위험성을 그리고 우선순위 정하기는 멀티태스킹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절충안입니다. 우리가 많은 일에 직면해 있을 때 여기에서 일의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그 일에 몰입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전부 몰입하면 과몰입에 빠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몰입에 자신의 에너지의 90% 정도를 쏟아부을 수 있는 선택적 몰입이 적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10%는 자신에게 처할 수 있는 다른 리스크가 있는지 그리고 상황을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10% 정도는 남겨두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90%의 몰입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것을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제시하고 싶은 것은 이 90%는 맥시멈으로 본인이 몰입할 수 있는 최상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은 이거보다 더 낮은 몰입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리스크 관리 쪽에 더 많은 부분을 할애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택적 몰입, 우선순위 정하기로 과몰입의 위험성으로부터 그리고 멀티태스킹의 문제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한 방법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이 부분을 조절할 수 있다라면 아무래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상 오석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